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박주아 과장입니다.
우리 과장님 실제로 저보다 더욱더 집을 많이 알고 잘하기 때문에 저랑 만나 뵈는 것도 괜찮은데 저희 과장님도 많이 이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게 저 앞쪽에 타입이에요. 근데 오늘은 여기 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운정 호수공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지금 들릴 거예요. 한 요 정도 소리예요. 요 정도 소리. 바로 앞에 이렇게 철길가가 있는데 생각보다 소음이 그렇게 심하게 들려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장점으로는 뭐냐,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 단점으로는 이쪽 철길가긴 한데 소음은 그렇게 심하지 않다. 이렇게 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들어가면서 설명드리면서 내부 영상 두 번째 타입 보여드릴게요. 빨리빨리 와주세요, 과장님. 지금 보시면 이쪽 어느 정도는 파벽돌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스타코, 그리고 철제 처마라든지 저기 위에 꼭대기는 징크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내부 설명 드릴게요. 신발장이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네요. 신발장이 이쪽으로 들어올 겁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이쪽이 팬트리로 될 거예요. 팬트리로 됩니다. 팬트리로 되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 설명드릴게요. 이 중문도 삼연동 중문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아시면 되고, 우선 첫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슈퍼 싱글이고 넓은 크기의 책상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해서 조그맣게 옷장을 놓으시면 되고요. 아, 답답해요. 잠깐 벗고 할게요. 바로 앞쪽에 보일러 컨트롤기도 각 방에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메인 욕실 가볼게요. 메인 욕실이 저번 타입과 똑같이 굉장히 크네요. 이쪽 안쪽으로 홈이 파져 있어서 굉장히 괜찮습니다. 선반 이쪽에다 놔주셨고 샤워기 앞쪽에 있고 젠다이 대신 홈을 파주셨어요. 인테리어 효과가 되고요. 선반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은 메인 욕실이었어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은 아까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넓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고요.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장치 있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가기 전에 이런 포인트 wainscoting 위에다가 도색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쁘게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조명도 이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으로 왔고요. 안방이 눈이 조금 들어오는 게 샌드 패턴, 강마루 샌드 패턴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삼성 에어컨 마감을 해 주셨고, 그리고 드레스룸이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이쪽 와서 보면 지금 보시면 여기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건 일자로 돼 있는데 여기는 디귿자로 넓게 잘 돼 있어서 크기는 거기보다 더 클 것 같습니다. 여기 한쪽에는 환기창, 제가 좋아하는 환기창 꼭 있어야 되죠. 이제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욕실이 너무 작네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죠. 주방과 거실 보여드릴 겁니다. 주방으로 오면 우선 화사하다, 아주 화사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죠? 가장 화사하죠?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화사해요. 그리고 실용성 있는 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우선 이쪽 같은 경우는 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 이쪽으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을 와, 그냥 화이트 톤이네. 근데 골드 포인트로 이렇게 손잡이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건 수납장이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수납장 잘 돼 있고, 이쪽이 뭐냐? 지금 보시면 김치냉장고 자리, 김치냉장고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여기에다가 조미료라든지 이렇게 필요한 거, 과자 이런 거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지금 장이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어요. 저기 보시면 여기 상부장이 없으니까 그걸 다 이쪽으로 옮겨 놨습니다. 그리고 광파 오븐렌지, 삼성 광파 오븐렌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제가 속았어요. 원래 대부분 여기에 밥통 자리가 있는데 밥통 자리는 이쪽에 없습니다. 이거랑 맞추기 위해서 해놓은 것 같아요. 수납장도 잘 돼 있습니다. 이쪽에 키 큰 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면 3구짜리 하이라이트, 상판을 보시면 멀바우 상판으로 잘 되어 있어요. 내구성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상판이. 그리고 여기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여기 싱크볼 있고요. 이쪽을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너무 넓어요. 그죠? 이쪽에서 식사를 하고 반찬을 먹다 보면은 싸움 날 수 있겠는데? 여튼 우리 과장님 잘 쓰는 단어 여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220V USB 단자 그리고 무선 충전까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밑에는 식기세척기도 있고요. 바로 옆에는 밥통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여기서 계속 말을 못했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 자리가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타입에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이쪽에는 4인용 식탁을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스톱 쪽에 <laughs> 안 다지. 이렇게 하면 안, 남편분 쫓겨나면 여기서 주무시고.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면 여기에다 식탁을 놔요. 그냥 식탁을 놓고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 넓게 무슨 공간 쓸모가 있겠죠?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은 쓸만해요. 우웅 소리 나는데 여기는 남앤보일러 1등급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되고, 지금 여기가 따뜻합니다. 따뜻해요. 왜냐, 보일러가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 보일러 선까지 다 깔려져 있다는 거 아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거실 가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은 첫 번째 타입과 조금 틀려요. 마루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저는 아치 유리가 상당히 이쁩니다. 소파 제가 봤을 때 5인용, 4인용, 5인용 들어가겠죠?
네.
5인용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네요. 5인용. 그리고 이렇게 창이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인 창은 아닌데 이쪽에서 볕이 잘 들어오니까 끝까지 들어오잖아요. 볕 들어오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도색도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벽지가 아니라 도색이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는 핸들이 안 달려져 있는데 KCC 발코니 창호라고 써여 있습니다. 그래서 KCC 창호가 들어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는 막힌 거 없이 운정 호수공원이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위에는 삼성 에어컨, 그리고 바로 옆에 전열 교환기가 달릴 거예요. 지금 다른 조명은 매립이 다 돼 있는데 메인 등 두 개가 이렇게 눈에 띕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잘 돼 있어요. 그냥 여기에다가 마무리로 그냥 줄눈 시공만 해주시면 완벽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이 서향, 이쪽이 남향인데 한 12시부터, 아니 11시부터 해 질 때까지 쫙 해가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밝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집 간단하게 마무리 해 드릴게요. 야당역에서 도보로 5분에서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중간마트라든지 카페거리, 이제 차후에는 병원과 뭐 약국 이렇게 다 들어올 겁니다. 이게 구름다리만 있으면 솔직히 운정 호수공원까지도 한 1분이면 가요. 30초면. 근데 이게 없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게 돌아서 가면 10분 이내로 운정 호수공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야당동 내에서도 이 집 위치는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괜찮은 집은 앞으로는 많이 안 나올 거예요, 야당동에서는. 왜냐, 지금 땅 남은 데가 별로 없다는 건 저희는 다 아니까, 땅 남은 곳은 이제 막혀 있는 집 뭐 이런 땅밖에 안 남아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